이번 시간에는 서류를, 어떤 서식을 잘 다운받는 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동가정복귀 신청서를 우리가 다운받아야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시행규칙 별지 제십 호의 사, 그리고 아동복지법이겠죠. 이거를 문서를 대체 어디서 다운받느냐라는 질문이 하도 많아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제 법제처라는 홈페이지로 넘어가서 아동복지법 시행규칙 별지 제십 호의 사를 찾으면 됩니다. 법제처 홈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법제처 홈페이지로 넘어왔고요. 여기에 이제 아동복지법이라고 제가 써놓은 겁니다. 네, 이렇게 써놨고 여기서 이제 클릭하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나오죠. 보시면 여기서 이제 시행규칙이 나와요. 아동복지법 시행규칙 누르시고 서식에서 제십 호 사 번 여기 보이시죠? 보이시죠? 아동보호조치의 종료 신고서, 아동가정복귀 신청서. 저희 십 호의 사 서식이었으니까 클릭하시면 네, 십 호의 사 서식 이렇게 나옵니다. 아동가정복귀 신청서가 있어요. 이걸 클릭하시면 한글 파일이고요. 이거는 피디에프 파일이겠죠. 네, 이런 식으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가장 빠르게 가장 정확한 서류를 다운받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